두 번째 구십 점을 향한 도전 실력자분 손 들어주세요.
자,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
네.
거기 옆에 우리 중절마부님 시작.
오래오래 사랑 주고 싶어요. 오래오래 사랑받고 싶어요.
여기까지. <laughs>
잘 들었습니다. 예. 아따 구수합니다.
자, 남성분 준비 시작.
자, 시작.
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. 도대체 왜 이런지 몰라. 꼬집어 말할 순 없어도 서러운 마음 나도 몰라.
오. 오, 자, 통과! 무대로 올라와 주세요.
자, 모시겠습니다.
아, 목소리 때문에 아주 그냥 반했어요.
그러니까요. 아유, 오늘 뭐 멋있게 정장도 차려입으시고.
오.
안녕하세요, 어머님 아버님들. 거제도에서 왔습니다. 사회복지사 하고 있는 조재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조재민님 사회복지사 분이세요?
네, 맞습니다.
와, 좋은 일 하시네요, 진짜.
자, 복지사 하시면서 어떻게 지금 뭐 뭐, 뭐 노래 대회나 뭐 이런 것들도 나가십니까?
네.
아니면은 네네.
트로트를 꾸준히 듣고 가요제 이런 데 좀 도전하고 있습니다.
아, 진짜요?
도전하고 계시고.
네.
그럼 평소에 어머니 아버님들하고 보내는 시간들이 많으면서 또 노래도 같이 불러주시고 하시는 거예요?
네, 어르신들 대상으로 제가 또 노래방 기계로.
아, 그럼 거의 일상이시겠다.
그러니까요.
매번 뭐 트로트 불러드리고.
네.
맞습니다.
이런 분들이 어떻게 보면 잘 나올 수 있어요.
맞아요.
자, 기대해 보겠습니다.
목소리가 점이 좋았습니다.
자, 어떤 노래 선곡해 주실까요?
어, 나훈아님의 갈무리 그대로 해보겠습니다.
네.
네.
좋습니다.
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. 도대체 왜 이런지 몰라. 꼬집어 말할 순 없어도 서러운 마음 나도 몰라. 잊어야 하는 줄은 알아. 이제는 남인 줄도 알아. 알면서 왜 이런지 몰라. 두 눈에 눈물 고였잖아. 이러는 내가 정말 싫어. 이러는 내가 정말 미워. 다시는 생각 말아야지. 오늘도 사랑 갈무리. 감사합니다.
네, 잘 들었습니다. 자, 우리 사회복지사 참가자 과연 점수는요?
몇 점이에요? 과연 구십 점을 넘었을지. 와, 구십사 점 구사사.
이야, 두 번째 참가자만의 왕자가 바뀌었습니다.
자, 갈무리로 왕의 자리 차지하십니다.
자, 백만 원 전달해 주시고.